여러분 안녕하세요. 쏘쏘다육입니다. 아유, 저 오늘은 왜 이렇게 또 날씨가 추운지요. 아휴, 보이시죠? 언제 먹어? 이 꽃감 언제 먹어요 도대체? <laughs> 그래서 아니 마른 것 같아서 제가 저번에도 그랬잖아요. 먹어봤는데요. 아유 뜰보 겁나 뜰보. 그래서 이제 옥상에서 갖고 내려와서요. 여기다가 이제 다육이들은 다 들어가고 <laughs> 여기다가 나 이 감 언제 먹어? 아니 연시로 먹었으면 벌써 다 먹었을 텐데. 제가 대봉의 연시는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꽃감으로 말리는데 언제 먹어? 언제? <laughs> 날이 추워요. 그래서 오늘은 잠깐 일하다가 아우 힘들어서 제가 이제 이거를 해요. 겨울에 그랬죠. 이렇게 보세요. 아유 여보세요? 아무도 없어. 저 좀 살려주소. <laughs> 저 옥상에서 보이는 저 동쪽에 저 산이 보이시죠? 그냥 이거 뭐냐? 눈에 왔다 갔다 하는 게. <laughs> 기댕겨 봐요. 제가 여기를 하도 오래돼서 사겄네, 사겄어서 올 겨울에는 처음으로, 아 콩이댁 내가 문자로도 남겼는데 댓글로도 콩이댁이 작년인가 언제 플라스틱 화분에 노숙시킨 게 있어요. 걸이대에 서서. 저도 이제는 작년에는 제가 왜 옛날에는 못했냐면 다육이 키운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일 년, 이 년 묵지를 못했었는데 이게 이제 이 년째 묵어가는 애들이 아이고 모냥하고는 참나원 어디서 모진이 모진이 이런 걸로 실험해봐야지 돼요. 아유 어디 좀 이쁘고 그런 애들은 저기 베란다에 있죠. 그래서 제가 아무 얘 보세요. 얘 온, 얘 이거 이거 어, 아 죄송합니다. 이거 화분 저긴데 몽글인데 이게 죽었어요. 이게 카시오 적금인데 여름에 죽었어요. 그래서 근데 뿌리는 살아있더라고요. 빛이 나요? 아유 근데 이게 요거 새꾸가 두 마리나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요런 애들 좀 갖다 실험해 보려고 저도 노숙 좀 해보려 그래요. 이제요. 아유 단단히 애들이 이제 뿌리가 내렸잖아요. 근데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아니 저도 콩이댁한테 물어보려고 했더니 영상을 이제 찍어요. 근데 댓글에는 남겼어요. 근데 저 이거 있죠? 은박보호, 이게 은박보호 그거죠. 이거 옛날에 우리 시골에 가면 저기 시골 어디든 저 주택 가면 그 얼음 저기 수도꼭지 얼, 얼지 말라고. <laughs> 근데 이게 제가 옛날에 쓰던 게 있었어요. 근데 이게 이게 뒤로 가야지 밑으로 가야지 되는지 앞으로 가야지 되는지 몰라가지고요. 밑에다 한 겹을 더 했어요. 이렇게. 밑에가 뻥 뚫렸잖아요. 저 밑에가 뻥 뚫렸어요. 바람이 아무리 옆에만 맞는다 그래도 밑에서 올라오는 바람 때문에 그래가지고 몰라가지고 그냥 머리를 썼어요. 하나는 이렇게 뒤집어 놓고 하나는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해서 두 개를 해놓고 이거 비닐이 비닐이도 쓰던 게 있더라고요. 아유 참 맑게만 쓰던 거 있는지도 모르고 또, 또 이렇게 해서 지금은 오늘은 다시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비닐을 딱 딱 이렇게. 비닐류, 이거 김장 비닐이에요. 제가 쿠팡에서 샀는데요. 이거 두 겹, 이거 한 겹이에요. 근데 이거 반으로 접었더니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저도 올 겨울에는 이렇게 한번 놔보려고요. 그리고 뭐 내년에 성공하면 저 어디 갔니? 이거보다 저쪽에 하나 또 있거든요. 이거 아시죠? 지붕. 이거 제가 이거 옥상에다가 갖다 놓은, 저는 지붕밖에 없어요. 이게 걸이대 <laughs> 지붕밖에 이렇게 따로 팔더라고요. 아, 굳이 뭐 걸이대 밑판까지 그 빨, 깔 필요가 뭐 있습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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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돼 있는데요. 그래서 이게 지붕밖에 안 샀는데요. 이제 제가 겨울에 요거를 한번 시도를 하는 배가 다 하죠. 아유, 네. 근데 또 제가 또 아유 또 이렇게 그 간은 또 씨알 닭꽃만한가 봐요. 애들을 그 좋은 거는 못 내보내고 이렇게 그냥. 야, 깔라게 들었다 피몽. 너무 예술이죠, 여러분. 요런 애들을 좀 몇 개 갖다 놨어요. 조기까지 다 채워야지 돼요. 그래서 채워가는 과정에 또 뭐가 잘못됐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께 물어보는, 이게 카메라야 죄송해요. 바로 앞에서 찍어서 그래. 카메라 좀 땡길게요. 아우, 됐다. 이렇게 물어보고 해야지 되잖아. 이렇게 다 했는데 어머 쏘쏘님 이거 잘못했어요. 그럼 어떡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아, 밑에를 구멍을, 아니요, 밑에서 올라오는 바람도 되게 세요. 저기 제가 이 빌라 밑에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단독 공원이에요. 저희 빌라 공원. 주차장을 확 밀어붙이고 공원으로 만들었습니다. <laughs> 언덕배기라 주차도 못해요. 그래서 아까워서 그냥 밀어버리고 공원으로 조그맣게 하나 보기도 좋게 만들어 놨는데요. 아유, 만들면 뭐예요? 내려가 보질 않았는데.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여기까지 다 했어. 이건 창문 닫는 데잖아요. 근데 여기까지 제가 이렇게 딱 문 닫으면 이렇게 되게. 그래서 이, 이런 애들 내놓은 거예요. 이런 애들 보이시죠? 얘네들이 되게 단단해요. 근데 여름에 이렇게 애들이 화상을 입었는지 모직풍파 다 겪은 애들 있잖아요. 얘는 왜 여기 있니? 여기. 요, 요, 요. 그래서 이렇게 해봤어요. 여기는 당분간 막아놨는데 만약에 이게 지금은 저기지만 그거 있잖아. 한파라 그러나? 그럴 땐 여기도 스티로폼 요거 요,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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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박지로 여기로도 막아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씌우고, 그리고 겁나 한파다 그러면 요에다 잠깐 밤에는 비닐 위에다 담요를 덮는 거죠. 맞나요? 아니, 모르겠습니다. 바깥에서 노숙하는, 이렇게 걸이대에서 노숙하는 거 작년에 제가 콩이 때 거 보니까 어 플라스틱 화분에 그렇게 했는데, 근데 이게 창이어야지만 되죠. 아니 어디 가서 허물떡 허물떡 어디 국민이 그냥 흐물떡 흐물떡 그런 애들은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해서 쏘쏘가 요번에는 요번 연도는 이렇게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 그래서 근데 아, 이쁜 애들은 없어요. 없는데요. 겁나게 단단하게 자랐어요. 보세요. <gasps> 우리 집 애들은 아, 이 속이 비, 아, 잠깐만 빛이 나요? 어, 맨날 빛이 나요. 이제는 잠깐만요가 아니고 빛이 나요? <laughs> 그냥 너무 이쁘죠? 애들이. 아, 잘 자랐어요. 얘들아 이렇게 쏘쏘는 이렇게 키워요. 당겨보세요. 제가 그랬죠. 저희 집 다육이들은 다 네 맘대로 자라라. 여름에 모집 풍파에 여기 밑에가 갔어요. 딱 보세요. 그럼 여기를 잘라줘서 균형을 맞출 텐데 그냥 아유 참 안 비네. 알아서 살아라. 그러고 이것도 멋이에요 여러분. 꼭 굳이 땡그랗게 자리 잡아서 비기 싫으니까 뭐 일렬로 맞춰 금 써요. 그냥 너 여기 떨어졌니? 그 여기는 많구나. 그러면 니 이렇게 이것도 예술이란다. <laughs> 그러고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저기를 안 맞춰요. 아유 야 이리 들어가, 들어가 봐라. 보세요. <laughs> 네. 이렇게 이게 야 참 이 블루 드래곤, 블루 드래곤이요. 나 얘를 다 실패했어. 이 년 동안 키우면서 얘를 성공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얘가 <laughs> 여기 또 왔네요. 아, 얘 못 살아날 것 같죠? 여기서는요. 요건 좀 들어갈까요? 야, 너 좀 봐자. 얘는 지금 애가 뭐 약한지 뭐한지. 아우, 나는 얘 못 키우겠어. 쟤가 제일 못, 아, 제일 못 키우는 게랑 얘랑 그 저기 있잖아요. 라울. 라울은 죽어도 안 돼. 안 되는 게 있나 봐요. 얘도 여름에 다 죽고 이렇게 새끼 두 개가 남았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아시죠? 제가 좋아하는, 아우, 너 카메라가 오늘따라 왜 이려. 아유, 미치겠네. 아이고, 진짜 미치겠네. <laughs> 이거 야도 좀 들여놔야지 되나요? 얘도 좀 견디기가 힘들까? 아, 얘도 들여놓을게요. <laughs> 하나하나 또 다 뺀다. 아니, 저 베란다에 가면요 또 굳건한 애들 있어요. 걔네들 몇 개 갖다 놓으면 돼요. 아우, 근데 오늘 춥다. 오늘 일요일이에요. 제가 일요일날 잠깐 짬내서 일요일도 일하냐고요? 네. 아마 일 년 내내 일해요. 뭐 휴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냥 아침 여덟 시부터 밤 열한 시, 열두 시까지 그냥 달리는 거죠. 애들이 다 이렇게 제 건 피멍이 들었어요. 이렇게. 근데 저는 이게 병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뭐 병은 아니라는 소리 듣고요. 아, 여러분 제가 슬픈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저건 이따 갖고 들어가서 요렇게 저도 이제 첫 겨울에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이렇게 베란다 걸이대나 뭐 하시는 바깥에서 키우시는 노지 키우시는 분들 있죠. 제 방송을 만약에 보신다면 이렇게 저는 하는 대로 좀 따로 했는데 아유, 저 이렇게 보신다면 문제점을 무엇이든 물어볼게요예요. 아유, 맨날 물어보죠. 내 초보자가 이래 처음 하는데 누가 잘하겠습니까? 아유, 휴대폰 흔들리죠. 아유, 뭘 잘났다고 또 왼손으로 들고 덜덜덜덜 떨고 앉아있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요. 많이 조언 부탁드리고요. 언제 먹어? 언제 군침만 흘려요. 그 옛날에 뭐 저기에 뭐 조구 새끼 하나 갖다 놓고 그 저기 안 되는데 이거는 먹고 싶어도 못 먹어. <laughs> 뜰보. 아주 뜰보. 그래가지고요 여기는 이렇게 해서 제가 그래도 날씨가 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흥분의 방충망 같습니다. 이렇게 닫아놨어요. 그러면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저번에 찍을 때 베란다 찍을 때 아프리카 식물이 없습니다. 아이 더럽게 괜찮아요. 저 결벽증 없어요. 여기 보세요. 그 아프리카 식물들이 다 여기로 들어온 거예요. 이 구근들은요, 여러분 추우면 안 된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원래 이 방, 이게 제 방인데요. 제가 여기서 안 살아요. <laughs> 여러분, 저 이 방에서 안 살아요. 그냥 베란다, 베란다에서 산댄다. 거실에서 그냥 애들하고 같이 뒹굴르다 자요. 그러니까 맨날 그 마사도 등에다가 붙이고 자는 거예요. <laughs> 해가지고. 그래서 이 방을, 그리고 제가 겨울에 보일러를, 이 다육이를 키우면서 보일러를 잘 안 켜요. 그냥 거실에 전기장판만 켜고 있죠. 그래가지고 얘네들을 여기다 놨어요. 딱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동쪽이, 여기가 동쪽이거든요. 동쪽에서 아침에 햇빛이 쫙 들어온 다음에 생장등도 해줬어요. 이렇게요. 이렇게 생장등도 해줘가지고 구근식물을 여기다 다 갖다 놨어요. 예, 고질라 black skin, white skin, 소말렌스, 소말레안지세는, 아 얘네들은 그도 왔다 갔다 하길래. 여기 우리 호박, 호박 어디 어, 어디 갔니? 호박. 얘는 뿌리가 근데 이렇게 나요. 너 참 헛고생한다. 이게 뭐니? 그 다음에 이런 거는 틈새, 이런 거는 좀 이게 어 보세요 여러분. 이게 저기죠. 그 어디서 많이 보는 그 스댕 그거 양재 뭐 쟁반 오봉, 스댕 오봉, 오봉이요. 이거 되게 커요. 뚱이가 준 건데요. 여기다가 물을 저는 얘네들이 뭐 단수 그거 아니잖아요. 라꾸분입니다. 물충산이 라꾸분이라요. 그냥 뭐 창들은 단수 들어가지만 얘네들은 그래도 뭐 좀 줘야지 되겠다. 그래서 물을 이렇게 찰랑찰랑하게 놔뒀어요. 이렇게. 그리고 또 떨어지면 나중에 또 며칠 있다 또 주고. 그래서 저는 아예 여기다가 스댕 오봉을 이렇게 갖다 놔서 되게 겁나 크죠. 이거 어유 어유 되게 크다. 이거 어디 저 식당 가면 이렇게 옛날에 그 저기. 근데 얘네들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 잠깐 머리 긁을게요. 와, 얘 여기 잘 붙어 있죠? 네, 소스예요. 감룡아, 감룡아. 와, 이 구감룡 새꾸나. 와, 구감룡 이거 나는 거 보세요. 어머, 제가 이 방에 있으니까요 잘 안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물 먹었죠, 요것도. 그래서 애들이 이제 이렇게 떨어지는 애들도 있어요. 누리끼리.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요거죠. 아데니움인지 뭔지 디에이치에이 영어밖에 몰라요. 그래서 애들이 너무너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거는 그거죠. 칠석정. 얘가 여기에 들어왔어요. 여기 얘도 구근식물 아닌가요? 그래서 너 이름이 뭐더라? 아이고 팥이요. 암튼 팥이요. 팥이 아저씨고요. 아우 세상. 근데 얘는 여기를 물을 샤워줘야지 되나 봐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제 구글 다네여왕도 참 잘 자라고 있죠. 그래서 알스토니 하나 둘 셋 넷. 근데 제가 얘를 키울지 몰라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 화분 기깔나죠? 이게 네 개가 색깔은 다 똑같아요. 근데 요거, 여기는 프릴분이에요. 여기는 자그마한 프릴분이죠. 너무 이쁘죠? 제가 원래 그랬잖아요. 화분은 창심고 뭐 할 때 이렇게 공간 가분수로 심는다고. 아이고, 저도 이거 아스톤이 왜 이렇게, 이렇게 공간이 나, 많이 남냐고요. 저 키워보려고요. 이런 거 좀 키워보려고. 이 셋, 셋 중에 이거 옛날에 막 이만 원에 팔고 막 그랬죠. 이게 거진다 이만 원짜리예요. 이게 뭐 흔들리니 물이. 요 셋 중에 백화가 있습니다. 몰라요. 그리고 틈새, 요런 틈새 얘네들도 너무 귀엽죠. 빠가에. 어머 세상에, 어쩜 이렇게 조댕이가 조댕이가 그냥 붕어 조댕이 같냐. 그래서 이렇게 해서 화분도 되게 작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항상 얘기하죠. 초연 라꾸분에 요런 제가 조그만 화분을 원하는 게 틈새. 여기 또 있습니다. 여기. 자, 잠깐만요. 야, 너 떨어지는 거 아니야? 요거. 얘는 참 못 차고 없이 뭐, 아이 왜 이렇게 화면이 뭐, 몰라요. 뭐가 생긴지. 그래서 여기다가는 제가 이렇게 놨어요. 구근식물들은 이제 다 여기로 왔죠. 그래서 아유, 작은서 이 방은요, 아이들 화장실 기저귀를 여기다 깔아주고요. 얘네들은 여기다 책상에 올려놨어요. 제가 이 방을 안 들어오니까요. 이거 우리 사장님이 준 체리토스거든요. 이거 처음 만나서 준 건데요. 겁나 잘 자라요. 와, 얘 아직 우리 사장님 만난 지가 벌써 꽤 됐으니까. 야, 이 아직도 이렇게 잘 자라요. 얘는 뭔지 모르는데 얘도 너무 잘 자라고요. 애들이 다 아프리카 식물이에요. 아프리카 애들 잘 자라. 잠깐만 이렇게. 그리고 만져봐야지 돼. 좀 물렁물렁하면 여기다가 다리만 적셔도요, 여러분. 이렇게 물이 이렇게 다리만 적셔도 풍덩 안 담궈도 이렇게 색깔이 물을 빨아들이죠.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갖가지 놨는데 우리 감령이 아저씨들도 여기 있어요. 이건 사랑무예요. 사랑무. 얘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저번에 제가 뭐 여기 있다. 아유, 얘도 너무너무 이쁘게 자라죠. 그 물은 고파하는데 그래도 빵떡이들 터지네. 터. 니네는 물 그만 먹어라. 군생 보세요. 얘는 좀 말랐죠? 아, 안 잡혀. 얘는 좀 땡땡하죠? 애들이 미쳤어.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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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감자인 줄 알았더니 이거 씨, 씨감자. 기다려보세요. 음, 뭐 자꾸 들었다 놨다 하는데 뭐 심상치가 않아서 그래요. 그래도 뿌리라도 찾아. 어디가 피어? 몰라요. 아, 얘인가 보다. 뿌리 여기. 요거 잠깐만요. 아이, 뿌리가 아니고 깍대기 벗겨진 거구나. <laughs> 옆으로 해놓을게요. 우선. 몰라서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유, 이 손가락분에 루비 자라는 거 보세요. 더럽게도 안 자라. <laughs> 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여러분, 제가요, 아주 딱 두 마디만 할게요. 제가 <laughs> 어저께 뚱이가 우리 집 밑에, 아유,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저도 의자, 의자 앉을게요. 좀, 아유, 좀 수다 좀 몇 마디 씹으리고 갈게요. 아, 아직 두 마디 안 했어요. 어? 이거 어디서 떨어졌대요?
잠깐만. 아, 여기서 떨어졌구나. 예. 요거 요거 조그만 요거 일반 화분 요거 요거는 요, 요거는 차이나 모르겠네. 제가요. 아, 또 흙 다 털어지죠. 괜찮아요. 밑에 이렇게 카펫 깔아 있었어요. 모르겠습니다. 저기 잠깐 기다려봐요. 의자 좀 땡기고. 아니 무슨 의자가 자꾸 뒤로 가. 됐습니다. 여러분 제가요 너무 뚱이가 어저께 토요일날 여기 밑에 양평해장국이 생긴 거예요. 저번에 갔을 때는 오픈빨인지 뭔지 줄 서가지고 저희가 안 먹었거든요. 저는 원래 줄 선다 그러면 아무리 맛있다 안 먹어요. 그 줄 서기 싫어서요. 그래서 뚱이가 어제 토요일에 끝나고 어머 양평해장국 먹자 그러는 거여서 자기는 차 세워놓고 나한테 나보고 갑자기 나오래길래 그 양치만 하고 <laughs> 나갔어요. 벙거지 쓰고요. 근데 아니 되게 넓어요. 근데 아니 누가 그렇게 유리창을 문 여는 거 이렇게 이렇게 문 여는 거 있잖아요. 아니 그 요즘에는 그 자동문도 택 누르면 자동문도 잘 해놓더만 그 집은 미시오 당기시오 그렇게 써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뚱이가 가서 앉아있는데 내가 그 아니 세상에 새로 개업해서 그런지 유리문에 지문 하나 없어. 얼마나 유리문이 깨끗한지요. <laughs> 그 바깥에 한번 문 열고 들어가서 또 유리문을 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깥엔 <coughs> 의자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얘기하고 그러는데 저는 당연히 그게 문인 줄 알았습니다. 바깥에 문이. 그리고 또 안에 들어가면 문이 쓰려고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갖다 그냥 들이박았어요. 어머 얼마나 그거 아시나요? 여러분 막 달려가지고 확 어? 딱 멈춘 게 아니라 막 달려가다 콱 하는 거 있죠. 제가 그걸 문이라고 생각을 못한 거예요. 유리문이라고. 아니 무슨 유리문을 그렇게 깨끗해. 세상에 얼마나 닦고 닦고 또 닦았으면 세상에. 아내하고 똑같았어요. 그러니까 유리문인지 모른 거예요. 당연히 밖에 문이 진짜 문인 줄 알았죠. 그래가지고 제가 열심히 가가지고 이 몸때이로 갔다 그냥 어디 청도 소싸움 하는 것도 아니고 갔다가 유리를 박았어요. 와, 막 그게 또 강화유리인가 봐요. 또 돈도 많이 썼나 봐요. 강화유리인가 봐요. 그래서 완전 요 미간 있는 데 있죠. 미간. 딱 눈 사이 미간. 요 왼쪽 고기 뼈 튀어나온 게 있잖아요. 거기다 들이대니까 몸체, 팔체 그쪽을 왼쪽을 다 박았는데 미간 있는 데를 완전히 푹 하고 박아. 어머! 안에 있는 사람들 다 놀란 거예요. 뻑 소리가 났어요. 근데요, 우리 뚱이가요. 제가 맨날 그러잖아요. 뚱이가 맨날 그래요. 도대체 눈 달고 맨날 엎어지고 자빠지고 뒤집어지고 하다못해 제가 유리창 이, 이 집 한 번만 박은 게 아니에요. 옛날에 또 어디 식당 가서 또 유리창 또 박았어요. 제가 이리고 다니니까 유리창도 좀 이렇게 사람 냄새 나게 지문도 좀 있고 그러지. 아유 개업집이라 그런지 어찌나 깨끗한지. 그러니까 들이다 갖다 박았잖아요.
와, 별이 번떡번떡 되는데 뚱이가 앉더니, 아니 나를 그래도 아픈 나를 챙겨야지 쪽팔려 죽겠다고. 아우 난 너 때문에 맨날 창피해서 제가 맨날 그러고 다녀요. <laughs> 아니 저번에도 제가 그 걔네 집에서 오다 밤에 그 길바닥에서 그렇게 자빠졌으면은 나를 일으켜주든가 하지. 창피해 죽겠다고 일어나라고. 어머 남은 신발 저쪽으로 벗겨지고 양말 벗겨지고 <laughs> 그럴 정도로 넘어졌는데 그러더니 또 그러는 거 어저께도 창피해 죽고 갑자기 뚱이도 놀랬대요. 갑자기 뻑 소리가 나더래요. 근데 그게 나요. 자꾸 흔들리죠? 제가 웃어서 그래요. 여러분도 같이 웃어요. 이렇게 흔들리니까. 어머, 저 어제 양평 먹 양평 뭐 해장국 먹으러 갔다가요. 지금 여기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근데 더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우리 초연 사장님도 그렇고 이제 뚱이 그걸 본 거예요. 보고 뚱이도 내 걱정을 해야지. 아니 너무 유리 유리 걱정을 하는 거예요. 문유리 걱정. 세상에 어떻게 유리는 괜찮냐고. 그래서 아 유리는 괜찮. 제가 너무 잘 괜찮다고 괜찮다고. 그 유리 깨졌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밥 먹으러 갔다가 유리값 물어주게 생겼다고. <laughs> 지는 이렇게 지금 오늘 아침에 보니까요 여기가 부었어요. <laughs> 아니 나를 걱정해야 되는데 뚱이는 그나마 뚱이는 창피해 죽겠다 그러고 맨날 눈을 그렇게. 그러니까 뚱이가 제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나가서 이러는 게 한두 번이 아니니까 맨날 그러는 거예요. 창피하다고. 제일 처음에는 놀랬죠. 걔네 계단 그 계단 그 꼭대기에서 다 계단이 원래 여섯 개인가 계단이잖아요. 걔네 집에 올라가서 사 층에 올라가서 그 계단에서도 굴렀잖아요. 땅굴땅굴땅굴. 아 나 그때 진짜로 어머 머리가 얼마나 두터웠으면 눈 있는 데가 이렇게 이렇게 상처나고 여기가 잠깐 찢어진 듯 그렇게 갈라졌는데 괜찮대요. 병원에 가니까 단단하대요. 그렇게 굴렀죠. 그러니까 제가 맨날 그러니까 뚱이가 제일 처음에 놀라더니 이제 한두 번도 아니니까 이제 야 진짜 창피해 죽 아니 너무나 아파 죽겠는데 우리 초연 사장님도 그렇지. 세상에 유리 멀쩡하길 다, 다 유리 걱정하던데요. <laughs> 진짜. 아니 저는 여기 진짜 그래 아우 뻑 소리가 났어요. 진짜 누가 보면 유리 깨진 줄 알 거예요. 그나마 그지 강화 유리를 써서 아 해장국 먹으러 갔다가 진짜 몇 배로 물어줄 뻔했어요. 뭐 내 몸 하나 아프면 됐죠 뭐. 근데 다 유리 걱정을 하더라고요. 아 근데 너무 아파요 <laughs> 여러분. 제가 이리고 다녀요. 이 몸팔자리. 아니 잠시 저거 산수 공부하다가 머리가 너무 아프길래 오늘 주말인지 왜 또 이렇게 견적내는 사람들이 많아. 그래서 이렇게 찍고 바깥에도 좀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할까 지금 하면서 여러분께 이렇게 한풀이에요. 한풀이. 세상에 그렇게 아파서 혹이 날 정도인데 뚱이는 창피하다고 어제 영상 보 뚱띠 그게 궁금하시면요 뚱띵이 여우 방송 쇼츠에 올라왔어요. 소스 번거지 쓰고요.
아, 그 모자 아니었으면 진짜, 제가 원래 나갈 때 번거지 쓰고 마스크를 써서 안 보인다 그랬죠. 근데 그 모자 아니었으면 저 진짜로 갈 뻔했습니다. 그래도 모자 앞 챙이 이렇게 있어서 그 두께가 있어서 저를 뭐 막아준 거죠. 어머, 아직도 골이 땡겨. 아파. 그랬더니 <laughs> 여러분, 쏘쏘가 맨날 이러고 다녀요. 아니 꼭 진짜 어디 나사 하나 빠졌나 봐. 맨날 그래요. 야, 밑에를 쳐다보고 가. 그러면 밑에 쳐다보고, 그럼 밑에 보고 넘어지고, 또 왜 맨날 밑에만 쳐다봐 그러면 위에 쳐다보면 또 유리창에 부딪혀서 <laughs> 넘어지고. <laughs> 아, 나 미쳤나 봐. 그러다 골이 땡겨. 오늘 아침이라 어제는 그래도 좀 저겠는데요. 아니 이놈의 찌찌방구가 창피하다고. 너무 아픈지 모르고. 그 유리창 안 깨지길 잘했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쏘쏘가 오늘도 이렇게 두 마디 그냥 심심해서 이제 저 베란다 저 근데 오늘은 뭐가 올 것 같아요, 여러분. 아유, 좀 방, 흥분의 흥분의 방충망이에요. 네, 보세요. 꼬질꼬질하죠. 아유, 제가 걸벽증 없어요. 그러니까요. 다 제가 보고 견딜 수 있으니까 이렇게 <laughs> 다이소에 가서 저렇게 흥분의 방충망 만들었고요. <clears throat> 이제 끊어야지 돼요, 여러분. 또 일하러 가야지 되겠죠. 그래서 이제 구근식물은 그때 못 보여드려서 제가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해가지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 저는 이렇게 이게 양쟁이 이거 이거 스댕 오봉에다가 이렇게 해놓습니다. 물은 항상 이렇게, 이게 라꾸분이기 때문에 그럴지도 모르지만요. 이 물충산이들 이렇게 다리가 뻗정다리 있죠. 어머, 얘는 어떻게 이런데 다 물에 다리에서 빨아 먹어요. 해가지고요. 우리 감령이 아저씨고요. 어우, 얘 낫죠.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제 저 물러갈게요. 요즘에는 <clears throat> 심하게 하고 싶어도 못해요. 벌써 이렇게 두 마디 하고 갔잖아요. 견적서가 또 겁나 쌓여있을 거예요. 여러분 제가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해줄 거예요. 유, 이거 유튜브에서 나왔대요. 근데 <clears throat> 제가 누구 그 저기한테 들었다. 어느 방송할 때 어떤 분한테 들었는데요. 아, 그분한테 들었어요. 근데 근데 그게 유튜브에 나와 있는 얘기랬는데 제가 듣고 너무 웃었잖아요. 이제 우리 뚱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뚱이는 맨날 이제 강아지 운동을 시키니까 똥보따리를 들고 다녀요. 보면요. 근데 어떤 분이 그 강아지 저기 하시는 분들 까먹었네. 아니, 제 머리가 어제 다쳐서, 원래 똑똑했는데 어제 맞박 다쳐서 그래요. 근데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이 요걸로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은 이렇게 끝낼게요. 어떤 사람이 막 운전을 하고 가는데요. 너무 응가가 마려웠대요. 진짜로 그 남자분이요. 너무 응가가 마려우니까 우리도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막 운전하고 가다가 저기 산 옆에 산 있는 데로 갖다 차를 세워놓고 막 올라가서 응가를 했대요. 얼마나 참았다 놓으면 시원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막 응가를 하고 있는데 저쪽에서 골든 리트리버가 막 달려오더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 빨리 놓고 끊어야지 되는데 이게 마음대로 끊어집니까? 안 끊어지죠? 그러니까 계속 놓는데 리트리버가 자꾸 자기한테 이렇게 졸졸졸졸 오더래요. 그래서 이 사람이 손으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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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대요. 그러니까 <laughs> 그 강아지가 안 가더래요. 자기 저기 해줬는데 보니까 아니 또 저 뒤에서 그 리트리버 그 주인이 강아지를 부르면서 막 따라오더래요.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이 급하니까 바지를 후딱 이렇게 바지를 후딱 입었대요. 입고 그 옆에 이렇게 서 있었대요. 그랬더니 그 골든 리트리버 그 주인이 오시더니 아유 이 사람한테 인사를 하더래. 아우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기 우리 강아지가 여기다 응아를 했네요. <laughs> 그러면서 그 응아를 봉지에다 이렇게 떠가지고 가시더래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그 얘기가 너무 웃겨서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주말 되시고요. 날씨가 오늘은 흐려요. 그러니까 소소가 아유 하루라도 이렇게 몇 마디라도 이렇게 여러분께 해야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기 저 이제 걸이대에다가 겨울을 날 건데요. 많은 조언 부탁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시고요. 좋은 주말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